졸업생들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하늘에서 축복을 내린 것 같아요. 그죠? 먼저 여러분 너무 축하드리고요. 저는 뭐 늘상 말씀드렸지만 저는 2017년도에 석정여고 교장을 하고 퇴임을 하고 글마루 여러분들에게 또 교장을 제가 맡았어요. 그래서 인생을 돌이켜보면은 제가 일생 중에 그렇게 많은 날은 살지 않았지만 돌이켜보면은 내가 가장 살아오면서 보람이 있었던 일이 뭘까라고 돌이켜보면 제가 이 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글마루 교장 선생님이 돼서 여러분들의 그 학습에 도움을 같이 함께 했다는 것들이 아마 어쩌면 내가 살아오면서 몇 가지 중에서 가장 뜻깊고 고마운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큰 용기를 내서 우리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1년이 지나고 여러분들은 졸업을 하게 됐어요. 제가 입학식 때 했던 말씀을 잠깐 요약해드리면 사람이 살아나가는 과정은 꼭 저는 꽃에다가 비유를 했어요. 어떤 꽃은 일찍 피고 어떤 꽃은 늦게 피고, 여러분들도 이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꽃도 피지 않는 꽃은 없다고 했어요. 그죠? 늦게 피는 꽃은 있어도 피지 않는 꽃은 없어요. 바로 여러분들은 그 중에 다른 친구들보다도 조금 학업을 늦게 시작했지만 정말 멋진 향기를 가지고 늦게 피워서 여러분의 꽃 향기는 아마 대한민국 어디나 세계 어디나 가장 큰 향기가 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졸업은 우리가 흔히 다시 또 우리가 출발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겪어왔던 인생 속에서 또 훗날 지나면 내가 글마루에서 공부했던 1년의 그 시간이 가장 자랑스럽고 가장 멋지고 바로 행복했다라고 하는 것을 늘 가슴속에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졸업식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또 한번 우리는 도전해 보는 거예요.
냄비 뚜껑 솥뚜껑을 들었다 놨다 해가며 새끼들 키우고 공부를 시켰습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는 눈이 있어 콩나물을 고를 줄은 알아도 글을 몰라 읽을 줄도 모르고 쓸 줄도 몰랐습니다. 다행하게도 글마루 세종학교에 입학을 하여 주름지고 투박한 손으로 연필을 잡고 공부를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길거리 간판도 읽을 수 있고 아들, 며느리, 손주, 손녀와 카톡도 할 수 있습니다.
글눈을 떴으니 불황무식의 함도 풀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기회를 주신 조병옥 원장님, 오늘의 졸업생들을 가르쳐 주신 이선희 선생님, 축하를 위하여 함께 자리하여 주신 내빈 여러분, 졸업생들의 사랑하는 가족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졸업하는 그날까지 축복과 건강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 2월 6일 졸업생 선배 대표 홍원도.